안녕하세요, 백똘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4월 8일 새롭게 시작된 Old Ways 이벤트와 4.2 패치 노트 소개 영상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 위해 소개 영상을 만들었으니 재미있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내용은 세상의 끝 멜트다운에 블러드하운드 타운이 등장했습니다. 혈액의 시험이라는 동굴에서 프라울러가 등장하고 프라울러와 싸워 이기면 높은 등급의 전리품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이 동굴에 대한 내용은 추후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모드 변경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듀오 모드가 다시 등장하였습니다. 이 듀오 모드에서는 영구적인 멜트다운과 킹스캐년이 회전되며 현재는 킹스캐년 시즌2 버전이지만 추후 야간 맵을 포함한 맵 회전이 된다고 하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무기 패치 내용입니다. 먼저 G7 스카우트의 headshot 스케일이 2.0에서 1.75로 감소하였고 lagshot 스케일도 0.9에서 0.75로 줄었습니다. 또한 발사체 속도가 약간 감소함에 따라 탄 낙차에도 조금 변화가 생겼습니다. 엘스타는 과열 시간이 기존 2.4초에서 2.2초로 더 빠른 시간 내에 과열이 되고 탄약으로는 25발에서 과열되던 총이 23발에서 과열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크레이버의 headshot 데미지 배율이 2.05배에서 3.0으로 크게 증가하여 기존 275 데미지에서 430 정도의 데미지를 입히도록 상향되었습니다. 스나이퍼 탄약의 spawn이 기본 10발에서 8발로 감소하였고 가방 재고 한 칸 또한 20발에서 16발로 감소하였습니다. 다음은 레버넌트의 buff 내용입니다. 먼저 레버넌트 레전드의 저자세가 body shot만큼 피해를 입게 nerf되었습니다. 그리고 침묵 Q 스킬이 방갈로르의 연막처럼 2회 사용할 수 있고 투척 후 지속시간이 5초에서 10초로 증가하였으며 지브롤터의 돔실드를 비활성화시킬 수도 있고 침묵 스킬 적중 시 적의 스킬 사용 제한이 10초에서 무려 20초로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ultimate 스킬인 죽음의 토템은 기존 1체력으로 복귀하는 게 아닌 50체력으로 복귀되어 레버넌트의 효율성을 극대화시켰습니다. 기타 패치 내용으로는 파란색 전리품 상자가 필드에서 무작위로 발견되며 이는 라이프라인만 열 수 있는 보조 구획이 전리품 상자 옆에 있어 서랍식으로 열리며 각종 체력 아이템 및 무기 부착물과 knockdown shield가 무작위로 등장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보실드의 진화 피해량이 크게 감소하였는데요. 흰색 갑옷에서 파란색 갑옷까지 100 데미지에서 75 데미지로 감소하였고, 패치 전 총 900의 데미지를 입혀야 빨간색 이보실드가 되었지만 패치 후 625 데미지만 입히면 빨간색 이보실드가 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랭크전에서 패배 면책이 적용이 안되던 버그를 수정하였고, 레버넌트의 침묵과 크립토의 드론스캔이 어시스트가 안되던 버그가 수정되었습니다. 또한 점프 전 다이브 트레일이 보이던 버그 또한 수정하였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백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